자, 안녕하세요. 나신입니다. 오늘은 어, 무지개 생일 축하 영상이고요. 야야, 니, 응, 빨리 할 말해.
아, <clears throat> 아, 당신 먼저.
어, 뭐?
형님이니까.
<laughs> 뭐라고요?
어, 음, 제가 뭔 잘못된 말이라도 했나요?
응.
어, 일단,
야야, 무지개야. 코멘트 해줘서 감- 고마워. 어, 그거밖에 없음.
끝?
하여튼 생축.
어,
해.
졌, 졌다고?
안, 안 죽었지?
나 끝.
해, 해, 해.
무지개야! 안녕? 끝.
생일 축하한다는 말까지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?
<laughs>
적어도?
생일 축하하고, 우리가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올 거는 예상 못했어.
더 크게 말해, 좀만 크게 말해봐. 좀만 크게 말해봐.
축하해! 죽어!
야, 무지개야, 그럼 생일 축하.
들었으면 죽어!
빠이.